스위스에 유학 간 친구들은 제 스위스 물가가 비싸다는데 난 뭐하고 노는지 모르겠어요.
네. 아, 네. 스위스에 가시면 정말 다양하게 즐길 수가 있는데요.
어, 예.
우선 이제 스포츠로 유명한 나라이기 때문에 네.
아, 스포츠. 스위스가 이렇게 동계 스포츠 좀 유명하죠.
네. 네, 맞으세요.
하계 스포츠는 별로 <laughs> 아닌 것 같던데 <laughs> 달리기 뭐 잘하는 사람 있나요?
<laughs> 아니에요. 네, 맞으세요. 동계 스포츠가 유명하기는 한데, 네, 학생들이 뭐 스키를 좋아하는 분들은 정말 스위스가 최고의 나라이고요.
어, 어, 예. 아, 아,
네, 초보들이 타기는 조금 어렵기는 한데, 네, 한번 네, 타시면 한 두 시간 정도 내려가시게 되고, 네.
예. 아, 두 시간, 두 시간이면 이제 배고프지 않나요?
아, 네, 맞으세요. 많이 든든하게 드시고.
<laughs> 막 스키 타다가 배고프면 중간에 뭐 컵라면 먹을 수도 없고 에너지바 이렇게 들고 먹나요?
<laughs> 네. 아, 네. 네.
아,
정말 스키장이 크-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내려가실 때, 네, 이정표를 잘 보시고 내려가셔야지, 안 그러면은 다른 마을로 가실 수도 있습니다.
예. 어, 다른 마을로, 야, 다른 마을로 갖고 여기 어디야?
<laughs> 네.
<laughs> 나는 누구, 여긴 어디?
네.
뭐 이런 거.
<laughs> 맞으세요.
<laughs> 그럴 수 있겠네. 아, 근데 사실 저 같은 경우는 뭐 그냥 하면 좋아하는데 막 그치 찾진 않거든요.
네.
그럼 뭐 하고 또 노나요?
아, 네. 네, 스포츠를 아- 좋아하시지 않는다면은 저는 스파를 네, 추천해드리고 싶은데요.
아, 스파.
네.
스파, 목욕, 목욕, <laughs> 목욕하러 가나요?
아, 네, 맞으세요. <laughs> 네. 스위스 네, 스파는 특이하게 수영복을 꼭 챙겨 가셔야 되세요.
예. 아, 수영복을 입고, 예, 그렇죠.
네, 입고 가셔서 수영장 같은 분위기인데, 제 온천 따뜻하게 네, 물 즐길 수 있으시면, 네,
아, 아, 그 온천으로 이제 스파. 아, 그거, 그거네. 우리나라도 그, 저기 뭐지?
네.
어, 캐리비안 베이 가면 겨울철에도 우리 늦둥이랑 데리고 많이 가거든요.
아, 그러세요? 네.
<laughs> 거기 온천 이렇게 있고, 어, 추운데 딱 들어가갖고, 폭 담갔다가 따뜻해지면 이제 어, 다음 스파에서 막 일어나서 막 뛰어가서 퐁당 들어가고.
아, 네, 네. 아, 네. 네. 아, 네.
딱 그런 분위기일 것 같은데? 그거보다 더 큰 거예요?
아, 근데 보통 온천들이 산꼭대기에 있어서 전망이 너무 아름다워서 산에 네, 둘러싸인 온천에서 즐길 수가 있어서 네.
예, 예, 예. 아. 아, 가끔 이제 그, 이렇게 사진 같은 view 보면 이제 쫙 그 산 있는데 위에서 이렇게 딱, 아, 이렇게 하고, <laughs> 이제, 아우, 어, 재밌겠다.
네, 맞으세요. 네. 네. <laughs> 맞으세요. 네. 그런 분들은 네, 꼭 한번 네, 방문해 주시길 바랄게요.
아, 그런 거 좋은데. 아,
네.
예, 아, 전에, 전에 한번 제가 그 겨울철에 우리 집사람이랑 늦둥이랑 데리고 간 적이 있었는데, 그걸 내가 몰랐네.
네. 네.
우리 집사람 이 영상 보면 안 돼.
아, 네.
<laughs> 내가 안 데려갔거든.
<laughs> 다음에 가실 때 수영복 챙겨서 가시길 바랍니다.
예, 그때 막 리기산 뭐 이런 데만 올라가고 그냥 올라가서 이렇게 소 이렇게 있는 거 보고 이렇게 내려오고 그랬는데, 아, 멀리 가야 되잖아.
네. 아, 네. 아, 네. 아,
근처에서 뭐 노는 건 없어요?
아, 네. 또 스위스가 미술관이 굉장히 많은데요.
예. 아, 미술관.
네. 뭐 알고 계신 유명한 인상파의 그림들을 스위스에서 즐길 수가 있으세요.
예. 음.
굳이 프랑스에 가지 않으셔도 네, 뭐 바젤이나 네, 로잔에 있는 박물관에 방문하셔서 네, 그림들을 감상하시길 바랍니다.
아, 프랑스에 가지 않아도, 음, 예. 음. 예.
아, 그림 감상도 좀 이게 노는 게 아닌데, 아니, 그냥, 그러니까 잠깐만.
안 좋아하십니까? <laughs> 안 좋아하세요?
그러면 평소에 그냥 주말에 노는 건 뭐 하고 놀아요?
네. 네. 아, 네. 학생들은 네, 시내에 가서서 네, 뭐 쇼핑이나 간단하게 네.
예. 음, 영화관도 비싸나요, 좀?
영화관은 비싸지는 않은데요.
음.
스위스의 영화관이 대부분 더빙이 되어 있기 때문에 네, 영문으로 자막이 되어 있는 시간을 맞춰서 가셔야 되고요.
아,
네, 안 그러시면 못 알아듣습니다.
아, 아, 그렇군요.
네. 네.
아, 그러면 이거 언어는 뭐 독일어나 프랑스어로 하는 건가요?
네, 그 지역에 맞춰서 독어나 네, 프랑스어 둘 다 네, 방영을 하고 있는데요.
음, 음,
영어 자막으로 나오실 때 네, 찾아가시길 바랍니다.
음.
네.
네, 그러게요. 그거 아니면 뭐 그냥 뭐 친구들끼리 수다 떨거나.
아, 네.
<laughs>
네, 정말 호수에 앉아서 바라만 봐도 너무 네, 힐링이 되기 때문에 학생들은 네, 호숫가에 가셔서 네, 산책을 하시거나 뭐 자전거를 빌리시거나 인라인 스케이팅을 타기도 합니다.
네. 아, 네.
네.
음, 그렇죠. 근데 사실 나이가 있으면 힐링이 이제 필요한데 <laughs> 젊은 친구들은 뭐 가서 뭔가 막 이렇게 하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그러면 오히려 딴 나라를 가거나 주말에도 이렇게 여행 가나요?
아, <laughs> 네. 어, 네, 많이 가세요. 아무래도 기차보다 네, 비행기가 저렴하기 때문에 저가 항공을 이용해서 네, 주변에 뭐 영국이나 네, 파리나 밀라노 다양한 주변국가를 방문하시게 되세요.
음, 음. 아, 저가 항공. 아, 음, 음. 예, <laughs> 주변 국가 쇼핑하러 가서 가고 <laughs> 스위스가 살짝 좀 비싸기 때문에 예, 특히 뭐 옷 이런 게 비싸더라고요 보니까.
<laughs> 네, 맞으세요. 아, 네, 맞으세요. 아, 네.
예, 사 먹는 건 비싸고 식재료는 뭐 이렇게 안 비싸더라고요.
네.
예, 음,
네, 맞으세요. 마트에서 구매하셔서 요리하시면 비싸지 않은 편인데요. 나가셔서 외식을 하시면 네, 기본적으로 이만 원부터 시작이기 때문에 네.
음. 저희 <laughs> 퐁듀 퐁듀 먹어본다고 진짜 요만큼 먹었거든요.
<laughs> 아, 네.
별로 맛도 없었어 사실. 이제 기대는 되게 많이 했는데 먹고 나서 이제 일 인당 이렇게 뿜빠이 하니까 뭐 삼만 몇천 원, 뭐 사만 원 뭐 이렇게 나오더라고요.
아, 네. 아, 네. 네. 어, 네, 맞으세요.
아, 그냥 그거 먹고, 아, 그래서 내가 한국에서 우리가 <laughs> 닭갈비 먹었으면 그냥 푸짐.
네, 네. 네. <laughs> 네.
<laughs> 그리고 뭐 가서 이제 친구들 만난 적도 있는데 주말에 이렇게 삼겹살도 구워 먹고, 예, 그러더라고요.
어, 네, 맞으세요. 네.
애들은 삼겹살이 좀 그리운가 봐요.
아, 네. 학생들은 네, 뭐 키친 같은 거 빌리셔가지고 한국 음식이나 다양한 음식들을 요리하면서 네, 캠퍼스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.
예. 음, 음, 음. 어쨌든 뭐 놀 건 있는데 한국보단 익사이팅하지도 않는 것 같고 <laughs> 약간 힐링과 이제 건강에는 좋을 것 같아요.
네. 아, 네. 네. 아, 네. 건강 굉장히 좋죠.
아, 미세먼지 이런 거 없고 예, 깨끗한 공기에서 힐링하면서 하지만 약간 살짝 심심할 수 있다 뭐 이 정도?
네. 아, 네. 맞으세요. 네. 아, 네.
<laughs> 그렇죠.
아, 네.
어.
그래도 뭐 스포츠 좋아하는 분들은 네, 패러글라이딩이나 네, 승마나 네, 가능하시기 때문에 네, 주말에 나가셔서 네, 꼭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.
아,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응. 어, 예. 어, 뭐, 예.
그리고 네, 와인을 혹시 좋아하는 학생이 아, 네.
아, 와인. <laughs> 이스 좋아하는 학생이 꽤 많겠죠?
아, 네.
예.
네, 스위스 와인이 네, 해외로는 수출하지 않고 내수용으로만 네, 만들고 있기 때문에 꼭 스위스에 가셔서 와이너를 방문하시거나 네, 다양한 와인들을 네, 소비해 보시길 바랍니다.
음. 어. 음. 음. 그럼 사서 갈 수는 있겠죠, 면세점에서?
아, 네, 가능하세요. 그래서 선물용으로 꼭 한 병 정도 구매해서 오시면 부모님께서 좋아하실 것 같은데 <laughs> 꼭 한 병.
음, 음. 아, 아, 그거 몰랐네. <laughs> 진짜 출장 갔을 때 몰라갖고 맨날 시계만 보고.
아, 네, 와인. 아,
근데 시계는 가격이 우리나라랑 별 차이 없는 것 같아.
아, 네, 맞으세요.
<laughs> 아, 이게 속았어.
네.
<laughs> 이제.
시계가 가격은 뭐 차이 없는데 이제 그런 거 있다고 그러더라고요.
네.
스와치 같은 경우는 거기서만 살 수 있는 컬렉션들이 어, 있다고 해서 일부러 이제 좀 사서 오더라고요.
아, 네, 맞으세요. 네. 음.
예.
근데 특히 요새 롤렉스 같은 경우가 줄 서서 구매를 하셔야 되는데, 네, 스위스에 가시면은 거기도 줄을 서 있기는 하긴 하지만, 네, <laughs> 한국만큼 치열하지 않기 때문에 네, 구매 가능하시다고 합니다.
예. 아, 그래요. 예. 음. 그렇죠. 시계 매장이 그냥 쫙 있더라고요. 뭐 그런 것도 괜찮은 것 같고요. 그냥 웬만하면 다 걸어 다니지 않나요? 버스 별로 많이는 안 탄 것 같아요.
거의 시내에 몰려있기 때문에 네, 걸어 다니시면서 구경만 하시는 것도 굉장히 즐거우실 거예요.
음. 예, 그러게요.
네. 네.
어, 계속 있으면 좀 약간 또 식상해질 것 같긴 한데, 뭐 아름다운 시내 뭐 이런 모습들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.
네.
우리 김정인 실장님과 함께 <laughs> 스위스 유학 근황 토크 그냥 <laughs> 해봤습니다.
네.
다음에 또 한번 재밌는 이야기 한번 찾아내서 <laughs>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궁금하신 거 있으면 밑에 댓글 달아주세요. 저희가 다음에 한번 찍어보게요. 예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, 원장님.
예.
네.